<laughs>
짜잔, 수박.
저렇게 좋을까?
먹어봐.
엄마 거.
엄마랑 아빠도 먹게. 아빠 맛있게 드세요 하고 먹어.
아빠 먹어요.
<laughs> 아빠 먹어요. 달콤하지?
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수박이다.
하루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엄마가 수박 한 통씩 다 먹었대, 혼자서.
아빠가 겨울에도 사왔어.
<laughs> 아, 오늘 아침 수박이 필요하더라고.
먹어 먹어.
알았어, 여보도 하나 먹어. 수박 국물까지 마셨어.
자, 박수.
<laughs> 다 먹었어, 하루야.
<laughs> 더 있나 보는 거지?
<laughs> 쫄깃쫄깃하게 됐지? 자, 이제 이거를 양념에 넣자. 여기다 넣자.
엄마 이거 이거.
<laughs> 하루 종일 책만 읽네. 알았어.
이거 이거 볼까?
그러자.
이거 이거 볼까?
뭐 하고 있는 걸까?
엄마 이거 볼까? 응.
맛있겠다.
엄마 이거 볼까?
좋아, 엄마랑 같이 읽어보자. 하루야, 우리 이제 정리하자. 아빠 오신대. 아빠랑 같이 밥 먹게 요리하자.
응.
요리할 거야?
아우가 다 귀여우지.
하루가 요리하자. 하루씨, 오늘의 요리는 무엇인가요?
양고.
어?
전골.
전골 하자고? 전골... 그래, 아니야. 오늘은 명란을 먹을 거야. <laughs> 전골은 다른 날 먹자. <laughs> 전골이라니.
전골. 전골 전골 전골.
<laughs>
이거 땡글. 땡글.
땡글 땡글 땡글.
<laughs> 귀요미. <laughs>
땡글 땡글.
하루가 이거 뜯어줘. 옳지. 이쪽도. 옳지.
오이 오이 오이.
오이? 자, 오이도 씻어주시고요. 또 뭐?
이거 떨어져요.
오, 자른 다음에 씻을까? 그래. 하루야, 당근도 먹을래?
응.
좋아, 그럼 당근도 좀 줄게.
우유.
이것도 좀 씻어줘. 그다음에 오이는 요만큼. 좋아. 버섯은 이거 다 하자. 이거 다 씻어줘, 하루가. 꼼꼼하게 씻어주십시오.
안 먹어요. 안 먹어요.
하루 안 먹어? 그래, 먹지 마.
아니 먹고 있으면서 뭘 안 먹어요, 야.
하루야, 너가 만든 밥이야. 직접 만든 거잖아. 양배추도 직접 씻고 자르고.
하루야, 강아지 오줌. 강아지 오줌.
<laughs> 하루야.
자, 이번 펭귄. 하나 펭귄.
<laughs> 흰게 어떻게 갈아?
펭귄. 펭귄.
<laughs> 어?
아빠 하고 싶어. 아빠 하고 싶어.
아빠 뭔 말이야, 그게?
아빠 좋아한대.
응가하고 싶다고?
아빠 하고 싶어.
아, 아빠랑 가자.
아빠랑 같이 하고 싶어. <laughs>
자, 강아지 오줌.
하루야, good night. <laughs> 사랑해.
아빠 보고 싶어.
<laughs> 아빠 보고 싶었어? <laughs> 앞머리 자르니까 좀 더 귀엽다. 하루야, 우리 오늘 놀이터 엄청 큰 놀이터 갈래? 출발. 가자. <laughs> 지금 뭐냐, 엄마 요리한다고 따라하는 거야?
<laughs> 식전 과일입니다. 하루야, 아빠 잘 먹겠습니다. 인사는 하고 먹어. <laughs> 노래를 부르던 포도다.
냠냠냠.
하루 맛있어? 네.
네.
진짜 맛있나 보다.
다 먹었으면 좋겠다. 차가워. 하루 주소, 양손. 응.
하루 아빠랑 놀자니까 도망가서 책 읽고 있어? 아빠랑 노는 것보다 책 읽는 게 더 재밌어? <laughs> 가방은 꼭 들고 다니네. <laughs> 어머. 오, 오늘 잠 잘 자겠네, 하루.
이거 되게 안정적이야.
<laughs> 저기 사장님, 이제 집에 갈까요, 우리? <laughs> 좀 지치신 것 같은데 <laughs> 집에 갈까요?
아니야.
<laughs> 아, 이런 거 있어서 좋다. 그치?
맞아. 나 처음엔 써도 되나? 고민했었는데 다들 쓰더라고, 이렇게. 보고 배웠지.
하루 맛있게 먹어.
잘.
이거 바나나 먹고.
어?
그거 먹어봐.
안 먹는다고 한 하루 아니었나? <laughs> 먹어보니까 맛있지? <laughs>
먹어.
응, 마음껏 먹어. 이거 볼까?
<laughs> 아빠의 천국 하루.
엄마
아니, 엄마 천국 아니고 아빠 천국이야.
엄마의 천국은 아빠.
아빠의 천국 하루.
엄마 장구.